이 이야기는 제보자 신경수님께서 직접 경험하신 일을 토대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심장이 약하신 분이나 임산부 노약자는 시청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어머니 댁에 갔다가 막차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깜빡 졸아서 그만 버스 종점까지 갔지 뭐야. 할 수 없지. 좀 멀지만 집까지 걸어가야지. 인적이 없는 새벽 시골길. 그렇게 한참을 걷고 있는데 멀리서 어떤 여고생이 울면서 반대편으로 길을 지나가는 거야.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이 시간에 웬 학생이? 정말 이상했어. 가출한 학생인가? 생각해봐. 새벽 두 시에 여자가 울면서 길을 걷고 있다고. 그것도 시골길에. 섬뜩하지 않아? 아무튼 그 여고생은 반대편으로 지나갔고 난 집을 향해 계속 걸었어. 한참을 걷고 있던 중 어딘가에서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까 그 여고생의 울음소리가. 난 그 자리에 서서 귀를 기울였지. 그 울음소리는 잠시 멈추는가 싶더니 갑자기 내 뒤에서, 그것도 가까이에서 울음소리가 나기 시작했어. 아주 가까이에서. 난 천천히 뒤를 돌아봤어. 그건 아까 봤던 그 여고생이었어. 으아! 난 소스라치게 놀라 있는 힘껏 뛰었어. 아까 그건 뭘까? 귀신일까? 으아! 얼마나 뛰었을까? 이젠 오지 않겠지. 그런데 여긴 어디야? 설마 길을 잃은 건 아니겠지? 난 내가 멈춰선 자리에 그대로 앉았어. 너무 뛰어 조금 쉬어야 했거든. 하지만 빨리 그곳을 벗어나야 했지. 왜냐면 내가 앉은 곳은 바로 무덤이었거든. 그걸 알 리가 없는 난 계속 숨을 고르고 있었어. 그런데 또 그 여고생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번에도 바로 내 뒤에서. 난 움직일 수가 없었어. 몸이 얼어붙었거든. 그리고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지.
그 순간 어딘가에서 닭이 울어대는 소리가 들렸어. 그래, 아침이 밝아오는 거였어. 그리고 그 여고생의 울음소리는 서서히 사라졌고 더 이상 들리지 않았어. 그 후 어떻게 됐냐고? 다시 한번 집을 향해 전력 질주를 했지. 그래도 아침이 밝아와 무서움은 덜했거든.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거지만 아마도 그 무덤의 주인은 그 여고생이었을 거야.